미생 프리퀄을 통해서 먼저 미생과 연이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생을 오래전부터 관심 있게 봐왔었고 드라마가 제작이 된다고 했을 때 어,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제가 먼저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큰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 하늘이의 매력은 일단 되게 나긋나긋한 목소리가 일단 있고, 그리고 하늘이가 어...
감사합니다.
참고로 참고로 임시완 군이 강하늘보다 형입니다.
<laughs>
예.
아, 예. <laughs> 제가 제가 형입니다.
고마워요, 시완이 형.
그, 그리고 어, 나이에 맞지 않게 좀 되게 차분하고 진중한 느낌? 직장 친구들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직장 친구들한테 평상시 모습을 더 많이 물어보게 됐고, 그 친구들이랑 그 친구들의 예, 삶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고, 그리고 저는 따로 회사를 체험해보지 않았어요. 일부러라도 더 그랬던 게 그 선배님도 그렇고 딱히 그래는 회사를 체험해보지 않고 해, 체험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조언을 해주셔가지고요. 최대한 그 상황에서 느껴지는 그대로 연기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미생은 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는 지침을 알려주는 얘기가 아닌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라고 메시지를 던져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어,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지, 혹은 내, 나와 가까운 사람들은 이렇게 살고 있지, 이렇게 공감을 하면서 어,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고요.